안녕, 우유입니다.
안녕, 초코 오늘은 저희가 과자 맞추기 게임을 할 거예요. 먼저 과자 이름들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먼저 이거는 구운 양파 칩이에요. 그리고 다음
이거는 못 말리는 신장.
이거는 꼬깔콘. 얘도 꼬깔콘이지만 얘는 다른 맛이에요. 얘는 군 옥수수 맛이고요. 얘는 매콤달콤한 맛이에요.
추러스. 이거는 추러스 모양의 과자예요.
그리고 얘는 칸추리 콘 버터 맛이에요. 그리고 이건 오사츠.
꼬깔콘.
그다음에 이거는 빅 카라멜 초코 과자예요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.
그럼 시작해볼게요.
시작해볼게요. 이거 어딨어?
이제 잡으세요.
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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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초코!
초코.
해요?
우유.
해요?
음.
구운 양파.
오, 정답.
초코. 초코.
어.
못 말리는 신장?
땡.
땡.
아, 초코. 초코.
저요, 우유.
초코, 초코, 초코.
응.
우유!
우유, 우유.
아니.
추러스.
딩동댕. 시작.
어?
뭐지?
초코.
응.
<clears throat> 꼬깔콘 군옥수수 맛?
땡.
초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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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.
우유, 우유!
우유.
아, 내가 먼저 말.
그게 아니라 한 번씩.
꼬깔콘 매콤한 맛.
어, 정답.
후.
시작.
우유.
어.
꼬깔콘.
아, 휘파람 안 불었잖아.
그러네.
응.
어.
우유.
그래, 우유.
꼬깔콘 고소한 맛.
초코.
땡.
초코.
아.
어.
꼬깔콘 군옥수수 맛.
정답.
아.
시작.
우유.
초코.
초코.
오사츠.
휘파람
오사츠.
정답.
아싸!
휘파람 안 불었잖아.
제 휘파람 불었어. 휘파람 불고 초코 먼저 했어.
불었어, 불었어. 시작.
우유.
어.
휘파람.
어, 정답.
휘파람.
불었어.
여기.
시작.
우유.
응.
꼬깔콘 고소한 맛.
고소한 맛.
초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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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.
아, 정답. 시작.
응? 아, 이거. 이거 기억이 안 나. 맛은 알겠는데.
더 먹어봐.
더 먹어도 돼. 이게 좀 세모 모양인데?
아니, 뭔지는 아는데 이름을 모르겠어.
정답.
우유.
모르겠어요. 패스.
초코.
어디 갔어, 내가?
둘 다 모르는 거야?
네. 정답은
컨추 컨
우유.
컨츄리치?
아니야, 너무 아니야, 조금 틀렸어.
초코.
응. 초코.
컨추리스 콘 버터맛?
아니, 이름이 좀 틀렸어. 조금 틀렸어.
초코.
어.
콘추리스?
아니야.
초코.
초코. 아니, 우유.
어, 우유.
컨츠 라스?
아니야.
초코.
어, 초코.
콘 아니야, 콘이 아니고 컨추리스?
리스가 어디서 나온 거야? 아니야.
아니.
초코.
어.
네 글자.
우유.
컨추리스. 아니야. 우유. 우유.
우유.
우유. 컨추라트?
아니야.
컨추어스?
초코.
글자가 힌트. 글자가 콘이 들어가.
아, 초코.
초코.
콘추리스?
똑같은 거를 5번 하는 것 같다. 우유.
우유. 리스에 꽂혔구만.
컨추.
초코.
초코.
컨추러스.
아니.
정답!
어.
컨.
어.
추.
어.
컨스?
콘이 들어간다니까 왜 자꾸 리스가 왜 나오는 거야?
우유.
아, 초코. 컨츄리콘? 컨츄리콘?
어.
아, 콘치즈 맛.
정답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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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거의 다.
아, 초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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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,
우유.
우유, 우유.
컨츄 리콘 버터맛.
응.
아, 아니야. 하나가 빠졌어. 한 글자 빠졌어. 어, 초코.
콘츄리콘?
응.
그, 콘 옥수수 맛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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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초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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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.
우유, 우유, 우유.
컨츄 리콘
초코!
콘버터맛?
응?
어?
콘버터맛?
어, 정답! 와. <laughs> 시작.
시작.
나 이거 이름은 몰라.
초코.
응, 초코.
빅 카라멜 콘 초코?
어, 정답.
벗어도 되죠?
음.